안녕하세요. 일본 구매대행 사업하는 휘사장입니다. 오늘은 구매대행을 하면서 저희 같은 셀러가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매대행에 있어서 판매해도 되는 상품, 판매하면 안 되는 상품들이 정해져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출산 관련한 어린이 제품이 있습니다. 저희 같은 셀러는 KC 인증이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어린이 제품은 KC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하여 국내 반입 금지 식품들이 있습니다. 이 정보는 수입식품 정보마루에 들어오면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수입식품 정보마루 사이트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들어왔고요. 여기서 저희가 확인해야 될, 구매대행 셀러분들이 반드시 확인해야 될 정보들이 있습니다. 일단 사이트에 들어와서 안전정보에 들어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수입검사 관련 정보에 인터넷 구매대행 참고사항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현재 날짜, 가장 최신 날짜인 걸 확인을 하고요. 수입식품 등 인터넷 구매대행 수입금지 성분이라고 이 파일이 있습니다. 여길 들어가서 수입식품 안전관리특별법 25조 3에 따라 국내 반입 차단 대상 원료 성분을 지정하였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쭉 한번 읽어보시고 공고된 297개 성분만 관리되고 있음을 알려드린다. 그러니까 현재 여기서 관리하고 있는 성분 그리고 리스트, 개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일단 확인하시고 이 번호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서 전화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전화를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구매대행 하다 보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저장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운을 받는 겁니다. 엑셀 파일을 다운 받으면 이제 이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한번 쭉 보시면 원료 성분, 그래서 히드록, 시미트라, 지닌, 이름이 좀 어렵죠. 누페트, 갈란타민, 미트라지닌, 크라톰. 저희가 평소에 들어보지 못하는 이런 성분들, 저희에게 좀 익숙하지는 않죠. 하지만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노랑, 협죽도, 디펜, 하이드라민, 아젤라스틴, 테오브로민, 이름들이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쭉 보시면 297개까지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또 벌써 300개로 늘어났네요. 그죠? 300개 이 정도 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상품 등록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성분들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절대로 올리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반입 금지입니다. 국내에 반입 금지 상품인 겁니다. 플리벤서민, 이름들이 어렵지만 알아두셔야 이제 이 판매를 하는 데 있어서 불이익을 안 받습니다. 이거 모르고 올리면은 이제 그 연락이 올 겁니다. 연락이 오고 또 이제 해야 되는 뭐 폐기를 해야 된다든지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올리시길 바랍니다. 주의사항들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하면 안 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인지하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확인 한 번씩 들어가 보셔서 직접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어떤 이 성분들이 있는지 직접 확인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휘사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